네, 미리내라이브 돈돈입니다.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토트넘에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와 이 챔피언스리그, 아, 무려 그것도 우승을 거머쥐었던 클럽의 리버풀이 계속해서 지금 연결이 막 되고 있습니다. 사실 손흥민 선수를 원한다, 아, 그것도 빅클럽에서 이 이야기가 처음 나온 이야기는 아닙니다. 물론 손흥민 선수 그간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이 전세계 내놓으라 하는 빅클럽 설이 없어가지고 한국 팬 입장에서는 좀 섭섭했단 말이에요. 어, 그런데 지난 이십오일이죠. 얼마 안 됐습니다. 이 독일 매체 스포르트 원에서 다른 팀도 아닌 레알 마드리드의 이 안첼로티 감독이 손흥민을 주시하고 있다, 이렇게 첫 보도가 나와서 아주 뭐 들썩들썩 했잖아요. 그리고요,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. 리버풀의 뭐 지역지 리버풀 뭐 에코에서도 손흥민 영입설이 돌았습니다. 하지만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꼬리에 뭐 꼬리를 물고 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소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죠. 그런데요, 오늘자로 지금 잉글랜드 현지발에서 다시 한번 손흥민 선수와 리버풀의 연결고리에 대해 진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궁금하시죠? 그러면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소식은요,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 소식입니다. 풋볼 인사이더에서는 스코틀랜드 국가대표 출신 프랭크 맥아메니의 발언을 전했습니다. 과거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에서 활약하기도 했던 메가매니인데요. 뭐라고 하냐면요, 리버풀이 손흥민을 기다리고 있다고 들었다. 아, 나는 그가 갈 것이다 라고 생각한다면서 그는 토트넘에서 어떤 우승도 하지 못할 것이다. 아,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위해 도전하겠지만 토트넘에서 결코 우승할 수 없다. 우승은 기대할 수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. 자, 굉장히 지금 흥미롭게 포문을 연 거예요. 어, 그 다음 멘트도 이어서 제가 뭐 바로 뜸들이지 않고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토트넘의 대표 선수 손흥민이 어, 리버풀에서도 분명히 스타가 될 수 있을 것이다. 내가 만약에 손흥민이라면 난 분명 리버풀이란 팀 가고 싶어 할 것 같다. 나는 그가 프리미어 리그에 계속해서 남길 원한다고 생각하는데, 그렇다면 프리미어 리그에 어, 바, 분명히 리버풀은 그에게 훌륭한 팀이 될 것이라면서 이적을 추천했다고 합니다. 자, 어떠세요? 거의 지금 손흥민 선수 마음까지 슬쩍 들여다본 것 같죠? 지금 손흥민 선수는 생각보다 토트넘에서 활약이 올 시즌 여러분들 좀 보시다시피 좀 미미하죠. 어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이적설이 나온다는 거 역시 뭐 토트넘에서 여전히 손흥민 선수가 가진 위상, 실력 이런 거 정말 누구도 넘볼 수 없다는 방증이겠죠. 지난 시즌 뭐 득점왕 차지했잖아요. 대단합니다. 물론 아무리 이런 얘기가 나와도 저희도 압니다. 손흥민 선수의 리버풀행이 사실상 정말 쉽지 않다. 일단 손흥민 선수 계약 자체가 이천이십오 년까지죠. 아직도 삼 년이란 시간이 남았고 토트넘의 레비 회장 정말 악명 높은 협상가로도 알려져 있잖아요. 설사 상황이 토트넘에게 불리하더라도 손해를 웬만해서는 보지 않는 것으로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
그런데 현재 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이 계약관계, 특히 남은 기간을 좀 고려해 봤을 때 아, 손흥민 선수가 팀을 옮기는 거 쉽지 않죠. 그리고 리버풀이 손흥민 선수를 실제로 원하는지도 알 수 없습니다. 공식적인 의견이 뭐 나온 것도 아니고 지금까지는 다 썰에 불과합니다. 물론 클롭 감독이 공개적으로 손흥민 선수를 칭찬했고 또 특유의 전술 그 상성이 손흥민 선수와 맞는다는 대다수의 전문가의 의견도 있죠. 하지만 리버풀의 수년간 이어져온 뭐 선수 영입 기조를 살펴볼 때에도 과연 이 딜이 성사될 수 있는가에는 의문부호가 많이 따릅니다. 자, 그러면 아니 손흥민 선수 계약 기간도 많이 남았다는데 도대체 왜 아, 리버풀이 손흥민 선수를 원한다 이런 이적설이 계속해서 나오는 걸까요? 그건 아마도 현재 리버풀이 처한 이런 상황, 어, 아마도 처참한 이 현재 리버풀의 상황이 반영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실제로 지금 리버풀이 정말 힘듭니다. 지금 다수의 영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위르겐 클롭 감독이 이미 사임을 고려하고 있다, 리버풀을 좀 관둘 것으로 좀 점쳐진다, 이런 보도들이 지금 나오고 있죠. 지금 리버풀이 총 열두 경기, 리그 열두 경기에서 승점이 고작 십육 점입니다. 순위는 구 위죠. 자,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했고 그 빡세다는 프리미어리그에서 어, 맨시티와 우승 경쟁을 항상 했던 그 엄청난 리버풀, 그 엄청난 리버풀을 생각해보면 아, 정말 이거 문제가 있습니다. 리버풀의 문제점을 살펴보면 사실 한두 개가 아니에요. 일단 핵심 전력 마네가 빠져나갔고 리버풀 전력의 정말 큰 부분을 차지했던 반다이크가 아, 그 존재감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. 중앙 미드필더 자원들을 보면 너무 나이가 들었죠. 그렇다고 뭐 우리가 선수 탓만 하기에는 클롭의 리빌딩 의지 과연 있을까? 이것도 참 의문부호가 따르게 됩니다. 어, 그래서 감독, 선수 등등 지금 모든 게 톱니바퀴가 막 첨예하게 막 촘촘하게 맞물리고 있, 있진 않은 것 같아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지금 이적 시장에서 선수 영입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손흥민 선수도 그 중에 하나로 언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물론 저희 미리내 라이브도 손흥민과 리버풀의 이번 딜의 실제 성사 가능성 이거 매우 낮다고 봅니다. 손흥민 선수가 나이도 이제 결코 어리지가 않고 그리고 그렇다고 몸값이 싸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선수의 계약 기간이 아직도 삼 년이 남았다는 거. 그렇지만 세계 최고의 팀이라고 불리는 리버풀과의 어떤 이적 링크가 글쎄요, 뭐 한국 팬 입장에서 볼 때는 결코 뭐 기분이 나쁘지 않죠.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뭐 또 혹시 압니까? 깜짝 이적 얼마든지 축구계에서 일어나는 거 우리가 두 눈으로 지켜보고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, 얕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제가 이 얘기 하나 전해드리면서 한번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. 유럽 축구 이적 시장에 정통한 딘 존스 기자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토트넘이 만약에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얻지 못할 시에 손흥민, 그러니까 토트넘의 에이스 손흥민 선수가 팀을 충분히 옮길 수 있다고 전망한다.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지금까지 미리내 라이브였습니다.